자, 시간이 없으니까 시작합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네.
자, 예수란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예수란 이름의 뜻은 성경적으로 말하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히브리어는 여호수아, 여호슈아, 여호수아. 그러니까 모형과 실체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 여호수아가 나오잖아요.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 나온 것처럼 여호와는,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속 사역을 감당하러 오신 거죠. 그래서 이름은 예수. 예수는 이름이고 그럼 그리스도는 뭐예요?
분.
어, 그렇죠. 직분이죠. 히브리적으로는 메시아, 헬라적으로는 그리스도. 기름을 부은 자. 그러니까 기름을 부은 자라는 것은 구약시대에 기름을 부어 세우는 삼 대 직분이 있었는데 선지자, 제사장, 왕. 예수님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르는 이유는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위에 세 가지 직분을 모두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은 선지자란 얘기는, 선지자란 얘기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잖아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독생자를 보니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더라 말씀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그 예수님 존재 자체가 그럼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태초에 뭐가 계셨대요? 말씀이 계시대요. 그리고 제사장이란 얘기는 모형과 실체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처럼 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모형적으로 성전이 있으면은 성소와 지성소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소 안에는 이제 법궤가 있었고 그 법궤 안에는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만나 같은 돌 항아리,
지팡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깨진 그 돌판.
십계명.
근데 이제 그 위에 제사장들이 속죄일에, 속죄일에는, 속죄일에는 피를 가지고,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그 속죄소라고 이제 천사가 이렇게 받치고 있거든요. 법궤 위에. 거기에 피가 부어지면 그 피가 열납이 되면 이제 제사장이 살아나오고 피가 열납이 안 되면 죽어야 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히브리서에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제 단번에 죽으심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모형과 실체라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래서 의식법은 뭐해졌어요? 폐해졌어요. 의식법은. 그러니까 도덕법은 뭐하러 온 거예요? 이루러 온 거예요. 도덕법은. 그 도덕법의 에, 대표적인 게 뭐겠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을 지켜야. 그렇지, 율법이지. 십계명, 십계명, 십계명. 도덕법의 대표적인 게 십계명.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성소와 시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둘로 갈라졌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하나님이 너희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이제 그 이제 신적 확증을 오늘날로 말하면 누가 와 계세요? 보혜사 성령이 와 계시죠. 그리고 왕이라는 것은 항상 왕 나라 하면 무슨 개념을 생각하라 했어요? 그렇지. 통치와 다스림. 어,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되죠. 그래서 교회의 머리로서 지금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이 예수와 우리를 묶어가지고 우리가 그래서 이제 예수의 몸으로 성장해 가는 거죠. 예수의 몸으로 교회라는 것이. 여기까지 질문 있어요 혹시? 질문 없으면 넘어갑니다. 자, 주님이란 얘기예요. 주님. 헬라어로 큐리오스라고 그래요. 주권자, 통치자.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권위자를 존, 존칭하는 칭호로 사용되고 노예의 주인을 말할 때 쓰는 칭호예요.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주는 누굴 표현하겠어요? 그렇죠. 하나님을, 예수님을. 그러니까 교회의 머리와 만유의 주권자로 그 주님이 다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주님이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목사님 질문 있습니다.
네. 마이크 일로 오세요. 질문해야 이게 격상이 되니까.
예수님 당시 시절이나 로마 시대, 그 다음에 그 당시 시대에 종은 주인한테 주인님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러면 그 주인님이나 이 주님이나 어원이 똑같은 겁니까? 아니면 어원이 틀린 건가요? 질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어원은 똑같죠.
마이크, 마이크 들고 말씀하셔야죠.
그러니까 어원은 어 사실 이제 없는 단어를 쓴 게 아니라 우리가 축자 영감설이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믿음이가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성경은 유기적 영감설과 축자 영감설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는 하나님이 약 사십여 명의 저자를 이렇게 유기적으로 영감해서 썼는데 그걸 이제 유기적 영감설이라고, 축자 영감설이라는 단어 하나 선택, 단어 하나 선택도 성령이 영감해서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방금 장로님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이란 단어가 이 땅에 없는 단어가 아니라는 거죠. 어, 있는 단어, 원어는 같은 문제는 뭐냐? 단어가 어려운 게, 언어가 어려운 게 상황과 현상에 따라 해석은 틀리죠. 어, 상황과 현상에 따라서. 그때 당시에 그 문화적 배경, 십자가도 마찬가지죠. 십자가도 로마 시대의 죄인들이 그 저주의 상징이잖아요. 그걸 그대로 우리 주님이 그 상황에 맞게 거기에 달려 죽으셨거든요. 해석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장로님이 알고 있는 거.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아니, 여기 공과대로 하늘에서 오신 분이에요.
만유의 왕.
공과를 다 준비해가지고 숙제를 해왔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있어서
사진 있어요.
본인 이름들을 써놓으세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
하늘에서 오신 분이고,
막 주지 말고 안 받으시면 받으시고 집에 있으면 가져와야 돼요.
본인 이름들을 써놓으세요.
인정.
책을 언제 사줬는데 집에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게 엄청 더 있었죠.
언제 사줬으니까 나 처음 보는데 오늘.
계속. 계속.
처음 봐요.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있어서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천국에 계셨고, 그래서 이제 참 이런, 그래서 우리가 속성을 배웠죠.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무한하시고 뭐라 했어요? 불변해요.
불변하고 무소부재하고.
어, 그러니까 이제 무소부재하고, 그러니까 이제 카이로스란 시간이 이해되죠. 여기 보세요. 카이로스란 시간이 이해되죠. 영원, 불변, 무한, 무소부재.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은 나눌 수 없는 하나예요. 하나. 과거, 현재가 없는.
네.
그러면 하나님은 그 계획 자체가 있음이거든요. 하나님 그러잖아요. 있으라면 아담을 뭐 어린애로 창조 안 하고 바로 만들어버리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우리를 위해서 이걸 역사랑을 줬다는 거예요. 역사, 펼쳐줬다는 거예요. 역사로. 이걸 우리가 희랍에서 이제 빌려온 크로노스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예수님은 천국에서 계셨는데 영원 전부터 영으로 계시다가 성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이 세상에 오신 거죠. 성부 하나님이 보내심을 받아서. 그래서 우리가 이걸 삼위일체에 있어서 이걸 발생이라고 그래요. 발생, 낳으셨다 그래요. 그 관계를. 이 세상에 오실 때 다음과 같은 특수한 내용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다 알, 알 거예요.
하나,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
마이크 대고 다시. 그렇지.
아, 예수님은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 우리 인간의 몸을 빌려서 태어나신 거죠.
답을 항상 했으면 이상입니다. 이렇게.
이상입니다.
<laughs> 또 왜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셨을까요?
하나님 약속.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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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이크 대고 마이크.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 이제 그 이사야 말씀대로 어, 오셨다고 합니다. 예언대로, 말씀대로. 넘어가면, 넘어가면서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자, 탄생의 장소는 유대 땅 베들레헴이에요. 베들레헴이라는 것은 이제 떡방 앞 떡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처녀의 몸에서 모든 인간들처럼 부정모혈로 나지 않고 성령으로 잉태로 나신 것을, 자, 탄생의 장소는 유대 땅 베들레헴이고 미가서 말씀대로 처녀의 몸에서 모든 인간들처럼 부정모형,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죄 중에 두 가지가 있다 했어요. 뭐라 했어요? 첫째가 원죄, 그리고 자범죄 있다. 그래서 성령으로 나실 것을 예고하셨는데 그대로 예수님 오셨습니다. 큰 두 번째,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입으셔 탄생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인성, 육체만 가졌지만 예수님은 신성을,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사람이십니다. 근데 자, 다시 질문해요. 그럼 왜, 왜 예수님이 꼭 인성을, 그러면 질문 더 쉽게 왜 사람으로 오셔야 했을까요? 강권사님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이크 주세요.
하나님과 똑같은 성품을 저희들에게 주셨기 때문이고 또 육신의 몸으로, 그러니까 인간의 몸으로 오심으로써 또 십자가에 지실 때 그 우리들의 죄를 대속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바라보며 좀 더 느낄 수 있게끔 하시기 위해서 우리 삶의 현장에 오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명장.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실체 모형을 보여달라고 해서 일단 인간의 몸으로 예수님 오셨고, 두 번째는 어, 사람, 원, 사람들이 원죄와 자범죄로 스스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그것을 어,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상입니다.
강사 한마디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십자가를 좀 더 힌트를 제가 준다. 아직도 정확한 다 정답은 정답인데, 어, 십자가는 가장 중요한 게 의를 성취해야 되잖아요. 공의를 성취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또 사람으로서 그게 대속하기 위해서는 그, 그 자격 기준에 어, 맞아야 된다. 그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그 죄의 처참함과 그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모습이 아니고서는 대속할 길이 없으니까, 또 죄 없으신 인간이셔야 되니까. 예.
하여튼 조금 다, 저희 뒤 아실라 했는데 약간 분위기 있어. <laughs>
정확히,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목사님이 이 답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 다, 다시 얘기할게요. 우리 강사님이
실, 실제, 실제적으로, 어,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이미 인간이 타락할 것을 예상을 하시면서 인간을 만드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괜찮아요. 아니, 그대로 하면 돼요.
완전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인간이 지은 죄를 우리가 어떻게 해낼 수 없으니까 그 누군가가 대신할 사람이 오셔야 되잖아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실제적으로 그 대속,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를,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양을 잡은 행위를 했었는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해서 우리 인간이 죄가 없어지지 않았잖아요. 해마다 했어도. 근데 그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손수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이 대속하기 위해서는 당신의 피의 대가를 치르는 행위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laughs> 인간의 몸으로 오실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인간, 음,
이렇게 말씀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네, 다 하여튼 좋은 답인데 다 더 좀 자, 또 마이크 대고 해야 녹음이 되는.
인간의 몸으로 오셔.
제가 편집을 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그 저희가 말하는 캐논이라는 그 말씀 자체를 보여줄 산물이 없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하나님의 속성이 어떤 것인지를 보지를 못했는데 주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부분을 보여주시고 그 모델이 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인간으로 오셔야만 했습니다.
자, 예수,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시는 이유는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아직 제가 답은 아직 얘기 안 했어요. 물론 다 비슷비슷했는데 공의를 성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언약이 있었고 그 언약을 이제 성취자로 예수님이 오셔서 그 공의를 성취했는데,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으면서 그러겠지만 그 왜 예수님 꼭 사람으로 오셔야 했는가? 내가 설교 시간을 몇 번 했을 건데 다 알지만 좀 더 정확한 답이라면은
사람 죽음, 죽음이라는 거 자체를 나타내.
언약과 약속 좀 생각해 보세요.
사랑의 완성.
아니, 공의를 성취해야 되면 왜 어떤 의미 사람이야만이 공의가 성취돼야 돼? 하나님과 누가 약속했죠?
약속, 약속인가? 약속. 연약, 구약.
율법의 완성.
그러니까 다 완성이야.
예, 예.
근데 왜 꼭 사람이어야 하냐는 얘기예요. 너무 쉬운데 하나님이 누가 약, 누구하고 약,
하나님의 형상이 사람이니까.
답을 내가 내려야겠네. <laughs> 너무 쉬운 건데 공의잖아, 공의.
동물하고 동물하고 연결을 못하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인정하신 거예요.
그것도 좀 비슷할라 했어. 그러니까 공의니까 공의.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하고 약속을 했어요?
사랑.
사람하고 약속했잖아요.
네.
아, 아, 사랑, 하나님이 사람 학생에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 어, 이렇게.
내가 요구한 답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렇지.
똑같은 인간으로서의 그 같은 나도 너희와 똑같은 인간이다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위 언약을 하나님과 누구하고 했어요? 사람과 했다는 거예요.
사람.
그러니까 죄는 없을 때 뭐로 반드시 와야 돼요? 사람이 와야 된다는 거지.
너희랑 똑같은 인간이다.
왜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왜, 왜 이해가 잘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laughs> 들어볼게요, 이제.
아니 하나님은 성 뭐 이렇게
자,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을 했어요. 아담이란 사람. 그러면 이 공의를 성취하려면은 동물이 대신할 수 없잖아. 똑같은 대표성을 해 똑같은 사람이 와야 되잖아. 신이 올 수 없어. 신이 사람을 대신할 수 없어. 사람이 와야 돼. 근데 그 사람은 뭐가 없으신 분이 와야 돼?
제가
죄가 없으신 분이 와야 돼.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이 언약이 하나님과 사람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이 공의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 그분은 뭐로 와야 된다고요? 사람으로 와야 된다.
근데 목사님 너무 어렵게 말씀하시는 게 공의를 성취하기 위해서 공의를 성취하기 위해서 위에, 위에 오신다는 것도 말씀하지만 나도 너희와 똑같은 인간이다.
아니, 좀, 좀 쉽게 한번 얘기해. 어.
나도 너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똑같은 품격을 가지고 너희랑 똑같은 내장이든지 뭐 다 같은 똑같은 가진 인간이다. 그러니까 내가 인간으로서 너희랑 똑같이 생겼지만 나는 너희를 위해서 피를 흘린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구원이라는 것은 공의가 성취돼야 구원을 받거든요.
아, 그러니까 공의, 그 목사님 공의를 그 어렵게
그러니까 그 공의가 그게
어,
말씀하시는데,
한자어잖아요.
어, 의, 의를 성취해, 의.
공의. 그러니까 믿는 믿지 않은
의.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공의가 뭐야 대체 이렇게
그러니까
음.
물을 수 있단 말이에요.
공의를 너무 어렵게 말씀하시는데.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불, 아, 그렇지.
목사님도 아까 공부를 하셨지만.
그렇지.
설명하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서 죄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그에 대해서 지옥으로 보내고 심판하시고 죄, 죄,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 대가를 지불하셔야 되는 거예요.
좋아, 좋아. 어. 죽은, 죽는이다. 죽, 정령 죽으리라. 그렇지.
반드시 어떤 죄든지. 근데 그 죄를 대속하는 게 구약시대에는 짐승을 잡아서 대속을 했는데 지금 오늘, 오늘날 내가 수십 계속 죄 짓고 살잖아요.
그렇지.
하루하루. 근데 그 죄를 씻는 유일한 길은 누군가 죄가 없으신 분이 하나님이 그 죄를 대속해서 죽으심으로써 내 죄가 그 전가가 되는 거예요.
마이크 들어. 사람이.
그 예수님께. 사람이시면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
그렇지.
그래서 그 공의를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렇지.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내, 내 죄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룬다.
그렇지.
깨끗하게 의롭게 돼서 천국 백성이 되는 자격을 얻게 된다.
어.
그 공의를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죄에 대한 용서와 사유, 씻어주심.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잘, 잘 설명해 줬는데, 행위 언약, 제가 이제 언약과 얘기를 생각했던 게 그거거든요. 너희가 따먹는 정령 죽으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공의를 성취할 길은 대신 누가 죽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대신 죽음에 있어서 정말 공의롭게 이 죄값을 지하면 동일한 사람이 와야 된다는 거죠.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간이 좀 없어요.
죄를 졌는데 그걸 쉽게 생각해서 일차적으로는 꼭 누구가 죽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을 제외하고 그 죄를 짐으로써 그 죄를 누군가는 해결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 죄를 없이, 없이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갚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죄를 갚아줘야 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그것을 우리 사람들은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걸 대신 우리들이 지은 죄를 우리 스스로 갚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선, 의, 그 깨끗하신 분, 죄가 없는 분이 와서 우리 구약시대에 짐승에게 우리 죄를 전가했듯이 짐승은 죄가 하나도 없잖아요. 죄 자체를 모르는 그런 짐승들이니까. 근데 내가 그것을 속박하고 내가 살아나려면 그 내 죄를 짐승한테 전가해서 그 짐승을 각을 뜨고 태우든지 아니면 저기 아사셀 밖으로 내보내 광야로 보내든지 해서 내 죄가 스스로 해결되는 그런 복을 누렸는데, 거의 이제 예수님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제사 의식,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상해 보면은 제사를 드린다, 아니 일 년에 한두 번씩 드린다 그러면은 몇 날 며칠 끝이 없어요. 전국 각지에서 모든 백성들이 다 염소가 됐던 양이 됐던 송아지가 됐던 비둘기든 다 가지고 오니까.
근데 그게 제사 의식이 너무 사람들한테 하나님 입장에서 보실 때는 너무 가엽다는 거죠. 그게 너무 절차가 너무 복잡하고 힘들고 방도 뭐 예를 들어서 요즘 경비가 너무 들어가는 게 사람들한테 곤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 하나님께 제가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생각인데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아, 안 되겠다 해서 이 죄를 한꺼번에 단번에 해결하려면은 깨끗한 사람, 죄가 없는 선한 사람이 이 땅에 왔다, 이 땅에 와야 된다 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각 사람의 죄를 한꺼번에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죄가 갚아졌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제 네.
그 하나님이 왜 굳이 예수님의 형, 예수님으로 자, 당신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올 수밖에 없는가를 궁극적으로 들여다보면 우리 죄 사함이잖아요. 왜 죄를 일부러 사하려고 저렇게 하실까를 궁극적으로 치고 들어가면 원래 아담이 죄 짓기 전으로 내가 너를 창조해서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너하고 같이 어? 에덴 동산을 거닐던 그 시절에 나로 다시 대, 돌아오게 하려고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거 우리가 막 내 죄를 사하시러 내 죄를 사하시러가 아니라 정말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려고, 내가 너를 만들었을 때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는지 아니? 그런데 네가 이렇게 꼬임에 빠져서 죽을, 죽을 수밖에 없으니 나는 너를 다시 내 걸로 되돌아오게 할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 죄가 없는 내가 다시 가서 네 죄를 내가 대신 질게. 이래서 하나님은 사랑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고, 제가 아까 말씀하실 때 언뜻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내가 부모잖아요. 부모가 애들이 아프면, 어? 애들이 막 잘못하고 그러면 내가 너 대신 할게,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 인간의 습성도. 그래서 내가 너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 내가 너, 대, 너 대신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습성 자체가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너를 구하기 위해서는 내가 죽을 수밖에 없어. 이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나. 물론 죄를 사함도 있지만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해. 그러니까 네가 나를 시인해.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말씀대로 살아. 이게 죄를 사함을, 사함 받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잠깐 아까 들었거든요. 아까 공의가 어렵다 막 이렇게 말씀하실 때 갑자기 내가 그래, 내가 엄마인데 우리 애기들이 아프면 나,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은데, 아, 이게 사랑이 아닌가. 하나님도 그냥 쉽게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쉽게 받아들이면 안 되지만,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아까 이렇게 언뜻 이렇게 지나갔거든요.
네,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다 가서. <laughs> 자, 그 다 얘기가 다 좋은 얘기고요. 이제 구속사적 관점으로 보면 지금은 이게 부분적으로 다 안 풀릴 수가 있어요. 그분이 왜 아들로 오셔야 되는가? 또 그분이 왜 하나님으로 오셔야 되는가? 그분이 왜 사람으로 와야 되는가? 이것은 큰 틀에서 이제 전체 알고 나면은, 아,
목사님, 우리 간과한 게 있습니다. 일차적으로 노아의 심판.
예수님께서 오신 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려고 오신 게 이게 하나님의 처음 사, 생각이 아니고 심판이 아니고 노아의 심판으로 인류를 멸망시켰는데 그게 죄가 해결 안 되니까 예수님께서 성육신으로 오신 것 같습니다. 이상.
그건 이제 예시적으로 이제 보여주고, 어쨌든 예수님은 어, 왜 사람을 오해야 되는가는 신학적으로 우리가 빌려 쓰자면은 어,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가 성취되기 위해서는 언약 자체가 하나님과 사람과 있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예시적으로 동물의 피를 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은 완벽한 인간으로 오되 이제 육신을 마리아 몸을 빌려서 완벽한 사람으로 오되 혈통적으로는 아담의 혈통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이건 이제 하나의 어떤 신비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다음에 이어서 이제 그가 왜 또한 아들로 와야 되고 그분이 하나님과에 대해서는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가. 우리 박수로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